오늘은 인코칭 대표 홍의숙이 지은 리더의 본질 핵심 요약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난세에 영웅 난다라는 말이 있듯이 어려운 시국과 경영환경일수록 리더의 역할, 곧 리더십의 중요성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유리천장이라는 어휘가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것처럼 여성 리더 수는 남성 리더의 수보다 매우 적습니다. 저자는 많은 리더와 여성 리더들에게 리더십 코칭을 삼십 년 넘게 진행한 코치와 강사로서 리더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리더의 본질에서 주요 키워드는 세 가지다. 긍정적인 영향력, 상호 인정, 그리고 행복한 변화다. 단계별 리더의 본질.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을 아는 리더다. 두 번째 단계 타인과의 공감을 통해 긍정적인 영향력을 퍼뜨릴 수 있는 공감하는 리더다. 세 번째 단계는 성장하는 리더다. 현실에 머무르지 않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며 다른 이들도 성장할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이끌어주고 인정을 받는다. 네 번째 단계 균형 잡힌 리더와도 연결된다. 마지막 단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유, 무형의 자원을 나누며 함께 행복한 변화를 만드는 나누는 리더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직원들은 안정된 상사의 모습을 보고 싶어한다. 한편 상사로서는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을 직원들이 공감해주길 바란다. 서로에게 기대하는 바는 다르지만 궁극적으로는 회사가 안정되기 바라는 마음은 같다. 마음을 얻는 다섯 가지 소통의 기술. 첫째, 구성원들의 상황을 이해한다. 둘째, 구성원들의 편이 되어줄 것을 약속한다. 셋째, 구성원에게 권한을 위임한다. 넷째, 성장의 기회를 제공한다. 다섯째, 작은 목표부터 세운다. 리더로서 전문성, 신뢰, 공감, 동감, 그리고 어려운 것이 권한 위임인 듯합니다. 셰익스피어가 남의 잘못에 대해 관용하라. 오늘 저지른 남의 잘못은 어제의 내 잘못이었던 것을 생각하라. 고 했습니다. 잘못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완벽하지 못한 존재가 사람이란 점을 생각하고 진정으로 대해주자. 리더십 코칭 기업 리부트의 씨이오 제리 콜로나는 불안감을 다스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불안감을 환영하는 것이라고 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마치 역을 오가는 기차인 듯 생각하라고 조언한다. 생각과 감정들이 도착하고 출발하는 것을 지켜보며 단순하게 걱정하, 다음에 또 보자, 잘 가라는 말을 하다 보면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거리를 두게 된다고 한다. 한 직장에 네 세대가 공존한다는 것. 베이버부머 세대. 경제 호황기에 큰 성장을 경험했고 전통적인 가치관을 지니고 있으며 조직 계급 체계를 존중하고 신뢰한다. 디지털 기술과 기기 사용에는 미숙하며 재임 기간과 권위, 경험을 성공의 척도로 본다. X세대. 급변하는 경제 상황 속에서 성장했고 자립심이 강하며 워라밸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빠르게 변하는 기술의 발전을 경험했기 때문에 적응력이 빠르다. 계급제도의 부정적인 면과 사일로 현상을 목격했으므로 그런 특성을 지향한다. 밀레니얼 세대, 디지털 기술과 함께 성장했으며 사회적 가치와 개인의 성취를 중요시하며 유연한 근무 환경을 선호한다. 나이 때문에 정보나 혜택에 제한을 받는데 반감을 갖고 있다. 온라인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데 익숙해 워라인 일과 삶이 경계 없이 넘나드는 생활을 추구한다. Z세대, 인종, 성별, 성 정체성 등 다양성을 중시하며 포용적인 사회를 희망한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를 중요시하며 차별에 매우 민감한 편이다. 나이 든 사람은 엠지세대들과 일할 때 부담되는 경우가 많다. 특히 다양한 플랫폼을 이용하여 회의 안건과 자료들을 공유하는 상황이 낯설고 직원들은 쉽게 찾아내는 자료를 몇 단계 거쳐서 찾으며 혼자 힘들어할 때도 있다. 이런 서로의 불편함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전 직원 대상 교육 및 훈련 프로그램을 마련한다. 둘째, 채널을 모두 활용하되 채널별 용도를 명확히 한다. 셋째, 멘토링 프로그램을 도입한다. 세대를 뛰어넘는 네 가지 코칭의 기술. 첫째, 상시 코칭하라. 둘째, 적극적으로 표현하라. 셋째, 경청하는 태도를 보여라. 넷째, 빠르게 피드백하라. 뛰어난 리더는 올바른 커뮤니케이션을 구사해 상대의 능력을 극대화하며 활용하는 사람이다. 동기부여 전문가인 지그 지글러는 논리는 사람들을 생각하게 만들지만 감정은 사람들을 행동하게 만든다 라고 했다. 의학 박사이자 심리학자인 조엠 보리센코는 회복 탄력성을 갖는 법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다. 첫째, 과거를 바꾸려 애쓰지 마라. 둘째, 적극적으로 인생에 뛰어들어라. 셋째, 반드시 친구와 소통하라. 사실 부부 사이를 비롯해 모든 관계에서 자존심은 더 나은 선택을 하는데 큰 장애물이 된다. 발전된 관계를 원한다면 자존심을 버려야 한다. 탈무드에서 정답을 가르치지 말고 질문하게 하라 고 한다. 질문의 힘은 크고 동기부여와 설득의 중요한 기술입니다. 제주왕나비와 사향제비나비는 애벌레 시절에 쓴 풀을 먹는다. 애벌레 때 오랫동안 쓴 풀을 먹어놓으면 그 쓴맛이 나비가 된 후에도 몸에 배어있다. 그래서 이 나비를 잡아먹어본 새들은 두 번 다시 이 나비를 먹지 않는다. 생존에 유리해지는 것이다. 좋은 약은 입에 쓰다라는 말처럼 경쟁력을 갖추려면 고통을 겪어야 할 때가 있다. 이때 성장하는 리더는 겪어야 하는 고통을 바라보는 시건이 다른다. 위대한 차이는 사실 작은 차이에서 비롯되며 그 출발점은 바로 태도의 차이라고 했던가. 올바른 태도를 가진 사람이 더 높은 곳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다. 한마디로 태도가 고도, 즉 성취할 수 있는 높이를 결정한다. 멘탈 vigorous란 뇌신경전달 물질과 호르몬의 변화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솟아나고 날카로운 직관이 작용되는 미래에 대해서 긍정하는 감정 상태를 말한다.
뇌는 실제 상황과 마음으로 그리는 상황을 분별하지 못하고 똑같이 받아들인다. 그러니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뇌를 가득 채워서 항상 좋은 기분을 유지하면 된다. 즉 자신의 경험이니 상식에 의존하지 말고 가능하다는 생각을 하고 실제처럼 믿어야 한다. 새로운 상황에 닥치면 사람들은 두 방향, 즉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과 고착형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으로 나뉜다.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문제를 풀라고 있다고 생각한다. 이들은 어려운 일들은 계속 생기고 그 안에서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며 인류가 진보한다고 믿는다. 고착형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왜 하필 이 시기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불평하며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없다고 포기한다. 혼다 나오유키의 책 레버리지 싱킹에 보면 프로 선수는 자기 시간 중 이십 퍼센트를 시합을 쓰고 팔십 퍼센트를 훈련에 투자하는 반면 직장인은 자기 시간의 구십구 퍼센트를 일에 사용하고 일 퍼센트를 자기 개발에 투자한다고 한다. 성공한 사람들의 다섯 가지 공통점. 첫째, 자신의 꿈에 대해 구체적인 목표를 세운다. 둘째, 불확실한 미래를 기회라고 생각한다. 셋째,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한다. 넷째, 새로운 아이디어를 계속 생각하고 기록한다. 다섯째, 나누는 삶을 지속한다. 균형 잡힌 삶이 가져다주는 가치는 다음과 같다. 첫째, 스트레스를 잘 관리함으로 명확하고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다. 둘째, 합리적으로 시간을 관리해 건강한 워라밸 문화를 가진 조직을 만들 수 있다. 셋째, 장기적으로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면 업무 수행 능력이 향상된다. 넷째, 취미나 여가 활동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함으로 새로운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생각해낼 수 있다. 다섯째, 인간적인 소통을 나눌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더 많이 이해하고 깊은 신뢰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회사기 위기에 직면했을 때 직원들은 리더의 행동에 자신의 미래를 비춰본다. 문제 상황이나 위기에 리더의 말과 행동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조직원 사이의 의견 대립 때문에 이를 그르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다음 질문을 미리 생각해보기 바란다. 이 프로젝트를 무엇 때문에 하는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무엇을 얻고 싶은가? 이 일을 성공시키기 위해 누구를 연계해야 하는가? 한 방향으로 의견을 모을 기회를 언제 만들 것인가? 문서 또는 공식화하기 전 최종 점검은 언제 할 것인가? 존 맥스웰은 리더는 길을 아는 사람, 길을 가는 사람, 그리고 길을 보여주는 사람이다 라고 했다. 감정이 여러 형태의 판단이나 의사 결정에서 정신적 지름길로 작용하는 현상을 감정 휴리스틱이라고 한다. 감정 휴리스틱은 조직의 성과 창출에 확실히 영향을 미친다. 미래학자 최윤식 박사의 말이 떠오른다.
위기의 파도와 기회의 파도는 다르지 않다. 파도의 너울이 아무리 커도 잘 올라타면 기회가 되고 아무리 작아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휩쓸리면 위기가 된다. 자기 확신이 너무 차 있으면 다른 좋은 의견이 담기지 못하고 쏟아지고 만다. 술은 칠십 퍼센트 넘게 담으면 모두 흘러나가는 잔 계영배처럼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지나치게 믿다 보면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지 않고 무시하는 경향이 생긴다. 집단지성이 효과적으로 활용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상대방의 제안에 대해 즉시 감사와 인정을 표현한다. 새로운 방법과 원칙을 만들어 함께 동참한다. 권위의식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분위기를 형성한다. 상대방 입장에서 경청하고 열린 질문을 한다. 진행될 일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리하고 피드백한다. 피에르 레비는 뛰어난 개인이라도 변화의 속도를 따라가기 어려운 시대라는 점을 명심하자. 그러나 집단지성을 활용하면 서로를 보완할 수 있다. 라고 했다. 리더라면 한번 자문해 보아야 한다. 조직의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 직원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게 먼저다. 그 기반 위에 상호 신뢰가 형성될 수 있다. 오백만 명을 대상으로 한 갤럽 조사에 따르면 직장에서 친한 동료가 있는 사람은 업무에 집중할 가능성이 칠 배 더 높고 더 생산적인 혁신이다. 그렇지만 아주 친한 동료가 직장에 있다고 답한 사람은 삼분의 일도 되지 않았다. 사내에 돈독한 관계가 있으면 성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우리의 행복에도 커다란 도움이 된다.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직장에서 마음이 잘 맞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 있다는 자체가 얼마나 든든한 일인가. 나를 믿어주고 내가 믿는 사람이 있을 때 서로 자신감이 생길 수 있다. 대표가 직원들이 창의적이고 즐겁게 일하게 하기 위해 구축한 문화는 이렇다. 첫째, 버킷리스트를 작성한다. 둘째, 회의는 금요일에 한다. 셋째, 의사결정은 항상 당일에 끝낸다. 넷째, 정시에 퇴근한다. 다섯째, 실패할 수 있는 자유를 갖는다. 권한 위임은 조직이 더 효율적이고 능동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권한 위임의 정석에 대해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제안한 일곱 가지 원칙이 있다. 권한 위임은 분배가 아니라 확장임을 명심하라. 위임하는 일의 범위와 내용을 명확히 하라. 부하 직원의 역량을 파악하고 개발하라. 업무의 자율성을 인정하라. 열린 질문을 하고 공감하며 경청하라. 긍정적 피드백을 활용하라. 자신을 믿고 인정하세요. 진심을 다해 타인과의 관계성을 쌓아보세요. 매일 함께 작은 성장을 이루며 기뻐하세요. 올바른 기준을 세워 균형을 잡으세요. 자신이 나눌 수 있는 것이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여유를 찾으세요.